우리 언제 이렇게 됐을까? 나는 너를 만날 자신이 없어. 꿈처럼 따뜻했던 그때가 좋았어. 행복해서 눈물 나던 그때가 좋았어. 헤어지고 나서야 깨닫게 됐어. 참 좋았구나, 참 예뻤구나 우리. Tell everyone is broken, so they think that I was sleeping alone. I keep myself first and make the rules as I go. 'Cause I know that she's a faithful, waiting for me to come.
아니면 뭔가 자기가 많은 걸 못 해줘서 이제서야 삼각대라도.
헐. 인생은 허무하고 남는 게 없대.
그러네. 우리 이름도 써줘.
아, 내 이름 창피한데.
크림으로 써, 그러면. 야, 왜 창피하다 그래, 너 이름.
뭘 위해서 안 해?
어,
우리의 미래를 <laughs> 위해서 위하여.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위하여.
덜 맵게 한 걸로 고른 건데.
난 좋아.
나 이것도 찍어야지.
네? 아, 어. 어, 나는 잔에다 먹을래. 왜? 딱 한 입 소주 몰라? 한 입 소맥? 진짜 한 입 소맥이 언제 취할지 몰라.
여긴 연남동. 여긴 홍대.
홍대, 연남동.
연남동.
염남염.
그리고 겁나 사거리 한번 비춰줘야지.
근데 제가 진짜 이렇게 마셨단 말이에요.
예.
네. 그냥 팔대로 마신 것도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한 입 꼴깍 했는데 이래가지고 너무 웃겨.
아요. 우리 퇴근해요. <laughs>
비웃어 이거.
아니, 왜 이렇게 시커멓게 나와? 우리, 어, 여기죠.
대박. 왜 나 안 오시지?
그러니.
이거 쓰셔야지 선물 받으실 수 있어요.
아, 아, 지금요? 아, 아, 잠시만요.
빨리 쓰셔야 돼요. 여기 여기 편지요.
아, 감사합니다.
아, 이것도 막 그렇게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오늘 그녀를 위해 제 마음을 고백할까 합니다. 내 마음을 받아줘.
아,
진짜 예뻐. 까면 진짜 예뻐.
아, 진짜요? 아, 자꾸 흘러내려? 이거. 아.
와우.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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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나 이러고 있었어.
정샘물 아시죠? 선생님?
아시죠, 아시죠? 알죠, 알죠.
꽃 한번 들어주세요.
축하해주세요. 축하해주세요. 오늘 생일이에요. 눈 마주치라고. 눈 마주치라고, 눈. 정말. 귀엽네. 아, 정말. 심해.
사진 한번 찍어드릴게요. 포즈 잡아주세요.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아. <laughs>
어머, 뭐야 이거?
어, 미스트, 미스트.
이거 뭐야?
어, 미스트.
너 완전 잘 어울려 지금. 어머, 이게 뭐야?
꽃 물 좀 주세요.
내가 오늘 너 그 촬영 감독 해줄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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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뭐야? <laughs> 미친. 안에 있는 사람들이.
뭐가 달라요?
이거 너 먹을래 말래? 그 돈가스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뭐, 뭐. 감사합니다.
아우, 시크해. 아니, 저번에 내가 이거 내가 직접 해본다 그랬어. 근데 다 잘라버렸어.
오빠, 뭐 들어?
야, 합의로 이렇게 입는 건가 봐. 딱이지 않니? 아, 네. 왜 이렇게 원래 이렇게 긴 거 맞아? 내가 이상한 거야?
야, 아, 이거
아, 근데 이쁘다 색깔, 그치? 내 스타일이야.
우리가 짧은 건가?
설마 다리 이렇게 긴 사람 있다고야? 이백십이냐?
오메 오메.
걔 싫어해?
카페 맞지?
예쁘다.
저녁 메뉴 알려드릴게요. 저희 이 층도 조금 있습니다.
발이 자꾸. 아, 여러분 제가 안 씻은 게 아니고요. 제 말 좀 들어보세요. <laughs> 안 씻은 게 아니고요. 신발이 요건데 자꾸 물이 들어요. 미쳐버리겠어요 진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절대 안 씻은 게 아니랍니다.
<laughs>
절대 아니에요. 자막 달아주세요. 절대 안 씻. 개인 카페 차리면 <laughs> 이런 거 가져가는 애들 진짜 많대.
아, 진짜?
어.
아,
잠깐만 이거 목재 각형 트레이 무지 건데? 아 근데 이거 진짜 무지꺼, 무지꺼야 이거 확실해.
아, 진짜?
목재 각형 트레이입니다.
놀랐어.
예! 우와, 우와. 여기 약간 그 느낌이나 오브젝트 느낌.
음,
우와, 이거 칫솔 좀 봐. 여기 지수가 좋아할 스타일이다.
응.
지수 오면 여기서 지름신 강림하겠네.
이것도 있어. 삼 분 짜장. 대박이다.
아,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진짜 귀엽다.
처음에 이거 쓰고 이거 좀 예쁘게 찍어 예쁠 것 같긴 한데.
Insert bills.
아, 귀엽다, 그치?
응.
근데 우리 다음에 여기서 이거 가로로 나오잖아. 응. 우리가 옆으로 세우자. 귀요미.
귀여워.
아, 여기 밖에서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 아, 모기향 냄새 나.
이 얘만 꺾고 흰 것만. 어때? 그래? 나 노래 부르, 야, 노래 좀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맑음이 생일 축하합니다. 맑음아 소원 빌어, 소원 빌어, 빨리 빨리. 지금 네 개 다 켜지는 지 얼마 안 남았다. 빨리 빌어, 빨리 빌어, 빨리 빌어, 빨리 빌어. 지금 바람 많이 분다. 아직 아직 끄지 마, 끄지 마, 끄지 마, 끄지 마. 어디서 시작 다시 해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맑음이 생일 축하합니다. 아직 끄지 마, 아직 끄지 마, 아직 끄지 마.
야, 예쁘다.
예쁘다.
빨리 찍어, 빨리. 야, 야, 불어! 불어, 불어! 야, 잘 가라. 아니, 한 번 더.
야, 만나, 가서 만나.
그래.
맞아.
그래, 맞아.
맞아, 한 번 하재.